시흥시 정왕동에서 함께하고 있는 따뜻한 밥 한 끼 어때? 오늘 이야기는요.
갑자기 몇 개월 안에 이런 일이 발생하다 보니까 저희 회사 분위기 자체가 그전에는 웃고 떠들고 이렇게 일하던 분위기에서 지금 서로 눈치 보면서 나도 나가야 되나 이런 분위기에 대해서 약간 아쉬움도 있고.
코로나19로 인해 더욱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 시화공단 내 영세기업 제조 공장을 찾아갑니다.
요즘에는 솔직히 이걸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올해까지만 어떻게 버텨보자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어떻게 흘러갈지는 두고 봐야겠죠.
여러 가지가 다 걱정이에요. 애들은 애들대로 걱정, 어른은 어른대로의 걱정, 다 같이 걱정을 하고 하루하루가 아주 참 어렵게 지납니다.
모두가 어려운 이때 이분들과의 이야기를 하기 위해 시화공단에 찾아왔습니다. 이곳에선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와, 제가 이렇게 공단 안에 들어오긴 처음인데 공단 안에 있는 공장인 거죠, 여기가?
아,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와, 와, 어머, 진짜 되게 굉장히 크네요. 되게 맛있는 밥을 갖고 왔는데, 아니, 근데 둘러보니까 기계들이 돌아가질 않고 있네요.
예, 예.
그런 상황이네요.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요.
네.
조금 어려운 상황이에요. 네.
아, 좀 많이 달라지셨나 봐요, 예전하고요.
그렇죠. 예전에는 직원도 좀 더 있었고 기계도 다 돌아갔는데 요즘은 기계도 가동률이 한 50% 정도 되고 일단은 뭐 전반적으로 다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네. 네. 아, 그런 상황이구나. 제가 지금 열심히 활기찬 마음으로 음식을 준비했는데 사장님하고 저기 직원분 한 분밖에 안 계세요.
예. 예.
혹시 괜찮으시면 안에 들어가서 얘기 나눠도 괜찮을까요?
아, 예, 괜찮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예.
들어가시죠. 네. 아, 그렇구나. 아이고, 다들 안 계시네.
코로나19 이전과는 많이 달라진 현재 공장의 상황. 모든 기계가 돌아갔던 옛날과는 달리 공장에서 돌아가고 있는 기계는 한 대뿐이었습니다. 주문이 밀렸던 과거와 비교를 하면 지금 텅 빈 계획표가 야속하게만 느껴집니다. 하루빨리 이 시국이 끝나기만 기다려봅니다.
그럼 원래 아까 말씀하신 직원분들이 한 20분.
네. 네, 우리가 한 20명 정도 됐는데 지금은 한 14명 정도 되나?
네.
지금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열심히 많이들 하실 때도 힘이 좀 없으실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laughs> 그렇죠. 제가 사실은 뭐 직원들 보기 어떻게 보면 직원들도 사장이 일을 좀 갖다 줘야 열심히 하고 좀 하는데 사장이 <laughs> 일을 못 갖다 주니까 직원들도 눈치를 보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래서 좀 직원들한테 좀 어렵더라도 눈치 보지 말고 우리 좀 어려움을 이겨내가자 이 상황에서 좀 다독거리는 형편이에요, 사실은.
정말 고충 많으실 텐데 또 직원분들이 몇 분은 나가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잖아요, 실은.
네. 예. 예, 좀 회사 이제 일이 없다 보니까 직원 좀 스스로 회사 뭐 상황이 그러다 보니까 나가신 분이 좀 몇 분 계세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좀 안타깝더라고요. 사실 제 입장에서는 웬만하면 저하고 인연이 맺어서 이제 직원이 됐는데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 돼서 나가다 보니까 제가 좀 마음이 안타까웠어요, 사실은. 그래서 좀 미안하죠, 그 직원들한테 사실. 네.
제일 오래된 직원분은요, 그러면요, 반대로.
제일 지금 오래된 분은 지금 20년 이상 되신 분이 2명 계시고 10년 이상 되신 분이 우리가 한 5명?
네.
좀 오래 그래도 장기 근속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조금 가족같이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번 같은 일을 처음 겪다 보니까 저도 좀 IMF 그때도 제가 좀 일찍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때도 그렇게 좀 어렵지 않게 좀 지나갔거든요. 근데 여태 하면서 한 20년 넘게 했지만 올해처럼 이렇게 이 일이 좀 힘든 일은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좀,
20년 하셨던 분들은 정말 여기가 직원이 아니라 가족분이시라 말씀하셨잖아요. 형제자매 같으실 텐데, 어떻게 해야 될까 서로 좀 말씀하신 것처럼 눈치도 막 보시고.
예, 예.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지금 최후의 수단으로 지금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지금 연차가 이제 근속에 따라서 뭐 1년에 15개에서 이제 오래되신 분은 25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좀 돌아가면서 연차도 좀 사용할 수 있으면 사용하고 좀 그런 식으로 좀 버텨가고 있는 형편이에요, 지금.
네. 네.
형편이.
같이 있는 직원은 끌어안고 또 몇 분은 내보내야 하는 그 사장님 심정, 생각만 해도 지금 마음이 아린데요.
그렇죠.
그거 어떠셨어요?
예.
그날은 좀 어떠셨어요? 그랬을 때.
그래서 좀 우울하더라고요. 직원이 먼저 와서 솔직히 말해서 내 입장에서는 이게 나가라고 할 수는 없는 입장인데 직원이 와서 먼저 사장님 힘드신데 제가 이렇게 좀 다른 데 찾든지 할 테니까 근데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그날.
아유.
그래서 하루 종일 좀 우울하고 그래서 좀 그 친구 나갈 때 참 다음에 내가 좀 좋아지면은 다시 꼭 부를게 좀만 좀 서로 좀 참자 그렇게 하고 다 보냈거든요. 그래서 좀 마음이 안 좋았어요, 사실은.
아이고.
직원을 내보내고 직접 공장 일을 하면서도 마음이 무겁기만 한 사장님입니다. 수출이 대부분의 매출을 차지하던 화장품 용기를 만드는 제조업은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워졌습니다. 힘들지만 함께하는 직원들과 마음을 다잡으려 더욱 노력하는 모습이 안타깝습니다.
집에 가셔서 뭐 여러 가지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부터 시작해서.
그런 생각도 했어요. 내가 여기서 <laughs> 어떻게 좀 그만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하긴 했어요. 잠도 안 오더라고요, 사실은요. 잘 누워있으면 그런 생각도 하고, 제가 혼자만 같으면 간단히 이렇게 정리하고 했는데 직원들도 또 나름대로 가정이 있는 직원들도 있다 보니까 제 혼자만 생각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좀 고민이 많긴 많아요, 사실 요새.
네.
<laughs>
근데 또 가장이시잖아요. 집에 가서 좀 이렇게 부득할 가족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다 전달할 수도 없잖아요.
네. 그쵸. 가족들이 또, 예, 가족들한테 일일이 다 설명하기에는 <laughs> 또, 예, 좀 애로사항이 있어요, 사실은.
그런 노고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럼 요즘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이렇게 따뜻한 밥 한 끼밖에 없는데 어떻게 어떤 도움이 돼야 될까요? 정말 도움이 절실할 것 같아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뭐 일단은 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좀 예전처럼 정상이 되는 게 제일 지금 바라는 입장이고요. 좀 어려운 상황에서도 조금 더 서로들 좀 도와가면서 우리 직원들도 지금 많이들 서로 도와주니까 내가 이렇게 견디지, 직원들이 좀 안 도와주면은 사실은 더 힘들 텐데 우리 직원들은 나름대로 그래도 어려운 상황을 알다 보니까 스스로 본인들이 알아서 좀 많이 도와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좀 많이 힘이 되고 있어요, 직원들 덕분에. 예. 우리 회사 와서 어쨌든 간에 진짜 고생 많았거든요. 근데 제가 나름대로는 직원들한테 좀 해주려고 많이 하는데 좀 부족한 점도 있겠죠, 직원들 입장에서는. 근데 제 입장에서는 그래도 다른 회사보다는 조금 어떻게 잘해주려고 하긴 하는데 미흡한 점도 있을 건데 직원들이 좀 그건 좀 이해해주고 앞으로 좀 이 어려운 상황을 잘 같이 좀 슬기롭게 헤쳐나가줬으면 하는 바람이죠, 제 입장에서는.
갑자기 몇 개월 안에 이런 일이 발생하다 보니까 저희 회사 분위기 자체가 그전에는 웃고 떠들고 이렇게 일하던 분위기에서 지금 서로 눈치 보면서 나도 나가야 되나 이런 분위기에 대해서 약간 아쉬움도 있고, 그래도 어떻게든 저희 직원들 생활할 수 있게 급여라도 챙겨줄 수 있게 여기저기 영업도 잘 뛰시고 하시기 때문에 저희는 사장님 믿고 같이 갈 거니까 지금처럼 힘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유진 플러스 직원들 좀 힘들 시기지만 조금 이 시기만 좀 지나가면은 우리 회사가 좀 정상적으로 된다고 하면은 그때 가서 제가 또 나름대로 좀 잘 되면은 직원들한테 1년 아니면 2년에 한 번이라도 이렇게 다 같이 여행도 다니고 이런 걸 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나름대로는 지금 해외여행을 한번 가려고 그동안 계획을 했었는데 좀 그런 것도 못하고 그래서 앞으로 좀 잘 되면은 꼭 내 직원들 데리고 다 같이 <laughs> 해외여행도 한번 가고 이런 게 제 꿈이에요, 앞으로. 그래서 좀 이 어려운 시기 직원들이 좀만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어요.
사장님, 저희 따뜻한 밥 한 끼 어때에서 준비한 오늘의 한상입니다.
됐구나.
열심히 한번 준비했거든요.
아, 예, 예.
괜찮으시면 맛 한번 봐주세요. 네, 아이고 식사도 못 하시고 이 시간까지 <gasps> 4시간 넘었는데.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저희 생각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거 감사드리고 항상 몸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하나님이 든든하게 계셔야 저희도 잘 버티고 있으니까요. 지금처럼만 저희 옆에서 웃으시면서 <laughs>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꿋꿋하게 오늘 하루를 보내고 있는 공장을 뒤로하고 다시 배달을 하러 떠납니다. 시와 공단 내에는 많은 제조업 중심의 중소기업과 영세기업이 있습니다. 재택근무를 할 수 없는 공단에선 코로나19 장기화가 야속하기만 합니다. 그래서 더욱 힘들어진 지금 우리 SK 브로드밴드의 따뜻한 밥 한 끼 어때에서 준비한 정성 가득 한 끼가 조금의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계셨구나. 네, 아이고 맛있게 드셨어요. 아이고 네. 아이고 늦은 고맙습니다. 아이고 늦은 시간까지 수고 많으세요. 아이고 맛있게 드세요. 네.
한 끼조차 먹을 시간이 없어 일을 하는 분들에게 우리의 마음이 가닿기를 바라며 다음 배달 공장으로 출발합니다.
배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한번 받아주세요. 제가 한번 음식 한번 준비해왔어요.
네네네네.
기계 들어가는 소리 들으니까 왠지 홍보가 좋기만 한데 지금은요. 어떤 공장인 거예요?
아, 저희는 이제 이 알루미늄 압출인데요.
네. 네.
그 자동차 부품하고 그다음에 이제 가전 제품 그쪽에 들어가는 이제 부품을 뽑는 금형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더 필요한 부분이네요.
네.
아, 그래요? 그럼 그 부분도 좀 얘기 듣고 싶은데 혹시 식사하실 때 가실 때 있으실까요? 올라가실 때 있으실까요?
네네, 있습니다. 네.
어디예요?
네, 사무실.
아, 여기로요? 그럼 가서 말씀 나누시죠. 같이 가시게요.
이곳은 가전제품 등에 들어가는 부품을 금형으로 제작하는 공장입니다. 3교대로 생산을 가동하는 것이 이 공장의 업무인데요. 코로나19로 많은 인원이 감축되고 재정 상태도 어렵다고 합니다.
이 시간까지 식사도 못 하신 거예요?
네네네.
아, 근데 사실은 이 공장 돌아가는 소리가 이렇게 반갑게 들리는 게 지금 들어왔으면 처음이거든요. 여기 공장 들어와서요.
네.
어떠세요, 요즘은요?
요즘에는 뭐 거의 놀다시피 하다가요. 이제 또 어떨 때 이제 간혹 잠깐 바쁘고 이제 그렇게 돌아가요. 또 꾸준하지가 않아요.
그럼 오늘 같은 날은 그러면
요즘에 잠깐 좀 바쁩니다.
어떤 뭐 이유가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저희도 잘은 모르겠고요.
네.
저희도 어차피 거래처에서 이제 오더를 받아서 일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아, 네.
여태까지는 저희는 일거리 걱정을 거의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뭐 거의 일이 없는 날이 더 많고, 일단 매출이 떨어지니까 이제 직원들 급여 주기가 힘들고요. 뭐 금융권 가서 이제 대출 얘기해도 뭐 담보가 다 찼니, 보증서 끊어와라. 또 보증서 끊어로 가면 뭐 매출이 떨어져서 안 된다. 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현장하고 정책하고는 틀리죠. 예.
다른 점이 많으시구나. 어떤 점들이 그런 거, 부딪혀 보시니까 어떤 점들이 제일 힘드세요?
저희는 IMF 때 창업을 했어요.
아, 오히려요?
예, 그래도 뭐 저희는 이제 IMF 때 오히려 더 바빴어요. 근데 뭐 지금까지 이렇게 힘들어 본 적은 없어요. 저도 솔직히 직원을 한 두세 명 정도는 내보내야 지금 상황이 맞아요. 근데 여태까지 일했는데, 같이 일했는데 어렵다고 내보낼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뭐 여기저기서 뭐 사채도 좀 빌리고 그렇게 해서 지금 직원들 봉급 주고 지금 버티고 있는 상황입니다.
월급 주기조차 어렵다.
네.
아유, 얼마나 힘드세요, 사실상.
근데 집에 가서 이런 얘기는 잘 안 합니다. 집에 가서 뭐 회사가 힘들다 어쩌다 얘기하면 그냥 저만 좀 힘들면 되는데 또 집안 분위기도 안 좋아지고 그리고 얘기 안 해도 다 알아요.
그렇죠.
요즘에는 솔직히 이걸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정도까지.
네네네. 그래서 올해까지만 어떻게 버텨보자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어떻게 흘러갈지는 두고 봐야겠죠. 일이 이제 계속 밀려 있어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이거를 빨리 처리를 해나갈까 이제 이 걱정을 했는데 지금은 이거 이제 일거리가 어디 가서 일거리를 가져와야 되나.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전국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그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수출을 해야 먹고 사는 나라잖아요. 또 저희 이제 하고 있는 품목 자체가 자동차, 가전 다 이제 그쪽이다 보니까 수출이 안 되잖아요, 지금.
완전히 막힌 거네, 그러면요?
네, 지금 해외에서 보내지 말라고 하는 실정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자동차나 가전 수출이 이제 줄어드니까 당연히 거의 이제 밑에도 다 이제 저희뿐만이 아니고 뭐 1차 밴드, 2차 밴드 다 똑같이 다 힘들겠죠.
계속 일이 없어지고 수출도 막히는 상황이다 보니 금융권에서 대출도 힘들어졌다는 사장님. 사채라도 써서 직원들 월급을 주고 나면 다시 돌아올 빚을 갚는다는 것이 두렵다고 하시는데요. 정부에서도 기업들을 살리기 위해 정책을 펴고 있지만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혀 정부의 정책 지원도 받는 것이 힘들다고 합니다.
예, 그때는 이제 너무 바빠서 진짜 이게 뭐 이렇게 밥 가지고 굶어가면서 해야 되나 이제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요. 이제 막상 또 이제 이렇게 어렵게 되다 보니까 그때가 그립기도 하네요. 지금까지 어려운 일들도 많이 이제 겪어왔고, 우리 뭐 IMF도 다 겪었고, 뭐 이것도 겪어 나가야죠. 뭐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해결이 되겠죠.
배달을 마치고 식당으로 돌아가는 길. 공장의 기계 돌아가는 소리가 더욱 커지게 돼서 하루빨리 예전에 좋았던 시기로 돌아갔으면 좋겠다고 빌어봅니다. 그렇게 따뜻한 밥 한끼 어때 3호점 사장님과 식당에 돌아온 우리 성희 씨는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맛있겠다.
식당에 찾아오신 분들에게 서빙을 시작합니다.
네.
그런데 이 손님의 포스가 남다릅니다.
아, 저는 이제 퇴직을 했고, 그다음에 이제 지금 동네에서 유관단체 지금 정왕일동 체육회 그 회장을 지금 맡고 있어요. 그래서 봉사활동을 지금 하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코로나19로 해서 사실 저희들이 방역활동도 많이 했거든요.
아, 방역하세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정말 저도 이게 코로나19 오면서 지금 이제 문화예술 쪽도 관계를 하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뭐 이렇게 문화행사 같은 것도 좀 해야 되는데, 뭐 이제 다 지금 전혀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요즘 뭐 무관중 공연 뭐 이런 형태로 지금 하고 있는데, 문화예술인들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왜 지금 뭐 이거 뭐 물론 뭐 소상공인들도 문제지만 사회 전반적으로 지금 어려움이 지금 한계에 지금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근데 지금 맘 놓고 식당도 못 가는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가족들하고 외식한 지도 오래됐죠. 뭐 그전 같으면 뭐 이렇게 나와서 갈비도 먹고 뭐 이렇게 뭐 이제 했는데 지금 식당 좀 와본 지 한참 됐어요.
네. 아유, 어려운 생활 하시면서 이렇게 다 같이 도와가시면서 이 코로나 속에서 어려움이 좀 많으시잖아요. 그렇죠?
힘들죠, 다들.
네.
예.
이렇게 방역까지 하시면 얼마나 고생이 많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그래도요, 이게 당연한 것 같지만 이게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laughs> 아니, 당연히 해야죠, 또. 예. 음,
누군가 나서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을 하고 계시는데, 저희 사실 따뜻한 밥 한끼 어때가 식사를 함께하는 시간을 갖는 건데 모일 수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방역하신 분들 직접 찾아뵐 수도 없고 해서 혹시 괜찮으시면 다 같이 모여서 저희 SK 브로드밴드에 준비한 이 식사 초대권으로 종종 오셔서 식사 좀 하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 혹시 방역하신 분들과 함께 식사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해도 될까요?
그렇죠. 음, 예, 예, 예.
<laughs> 초대권을 드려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아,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그러죠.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니, 저 방역한 사람 분들하고 같이 해서 이렇게 갈비탕이라도 한 그릇 이렇게 할 수 있는 뭐 이런 거 고맙죠.
네, 네, 네. 네. 아,
예, 아주 잘 먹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맛있게 드셔주세요.
지역에는 이렇게 주민을 위해 봉사를 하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분들을 위해 준비한 우리 따뜻한 밥 한 끼 어때의 식사 초대권은요, 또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에게도 전달되고 있습니다. 이 초대권을 받으셨다면 우리 따뜻한 밥 한 끼 어때의 각 지점으로 오셔서 맛있게 오늘의 밥상으로 꼭 식사해 주세요.
그렇죠. 애들은 우리 걱정을 하고, 우리는 또 애들 걱정을 하고, 애들 출근했다가 또 어떻게 뭐 여러 가지가 다 걱정이에요. 애들은 애들대로 걱정, 어른은 어른대로의 걱정, 다 같이 걱정을 하고 하루하루가 아주 참 어렵게 지납니다. 아유, 이 때문에 빨리 퇴치를 해서 옛날같이 평화롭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하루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더욱 강화된 코로나19로 식당은 손님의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 그래서 매출은 더욱 하락했고 소상공인은 더욱 어려운 환경에 내몰렸습니다. 이럴 때 우리 따뜻한 밥 한 끼 어때가 소상공인들에게 조그마한 희망의 씨앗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해 주신 사장님은 3호점이 처음이 아닌가 싶은데요.
예, 예.
아, 오늘 어떠셨어요?
아, 행복했습니다. 즐거웠고요. 예.
<laughs> 저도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조금은 힘드셨죠?
예, <laughs> 아닙니다.
<laughs> 야, 정말 나눔은 나눔 배가 되는 것 같아요. 정말 행복한 하루였는데 SK 브로드밴드에 준비한 이 식사초대권, 코로나가 조금이라도 좀 나아져서 많은 분들에게 배달도 가고 또 함께 만나면서 마주할 수 있는 그런 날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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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 선생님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앞으로도 3호점으로서 활동 부탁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예.
착한 기부!
착한 나눔!
<laughs> 여러분 모두 함께해요.
감사해요.
더 많은 곳에 더 많은 분들과 따뜻한 밥 한 끼를 나누길 바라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여러분, 우리 따뜻한 밥 한 끼 어때는요, 다음에도 또 그 다음에도 대한민국의 모든 소상공인이 웃음 짓는 그날까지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언제나 따뜻한 밥 한 끼 어때와 함께해 주세요. 자, 다음에 다시 만나요.
밥 한 끼 어때? 촬영을 했기 때문에 장사도 잘 될 것 같고 또 더 열심히 노력해서 코로나 잘 이겨내겠습니다. 이번 기회로 해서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 뭐 앞전에도 이런 봉사는 좀 했습니다만은 더 많은 걸 느꼈고 더 열심히 봉사해서 동네 분들한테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